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 바운스토큰 영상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난번에도 이 구간에서 최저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어깨 부근에서 좀 안전하게 탈출을 하면서 성적을 걷어갔었죠. 자, 그때도 제가 분명한 거는 저한테 숫자 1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답장을 전달 드릴 수 있기 때문에 10월 10일 날 바운스토큰 관련해서 문자 한 차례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바운스토큰 진입 탈출 구간 안내를 드리면서 68% 성적 걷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보유 기간까지 말씀을 드렸죠. 저희가 그래서 이 구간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성적을 걷어갔는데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도 또 한번 이렇게 연락 보내드린 거 기억이 나시죠? 자, 왜 그러냐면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는 오늘 보시면 이제서야 여러분들 좀 아시겠지만 거래량 동반해주면서 지금 또 이렇게 강력하게 위쪽을 향한 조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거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 뒷배경에 대해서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느냐는 지금 바로 바운스토큰 여러분들 락업 해제 일정이 떠줬기 때문에 세력들은 위쪽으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력 입장이라고 하신다면 자, 락업 해제를 앞두고 지금같이 이런 바닥 자리에서 그냥 락업 해제 시키시겠어요? 자, 절대 안 그럽니다. 세력들 경우에는 위쪽까지 끌고 올라가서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최단으로 위쪽으로 반드시 끌고 올라가 줄 수밖에 없고요. 저희도 이 파도를 안전하게 타야 된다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이죠. 지금 재단은 이미 모든 걸 발표를 다 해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락업 해제 문서도 원본 다 보내드릴 겁니다. 락업 해제 날짜와 함께 물량이 다 나와 있고요. 홀더 구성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단순히 락업 해제 일정 떴네, 뉴스가 떴네 라고 치부하실 게 아니라 여기에서 최대한으로 저희는 뽑아 먹을 수 있는 거 계산 다 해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럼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릴 텐데 어디로 연락을 좀 보내주셔야 되냐면 컨택 포인트 한 번 더 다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연락처이고요. 이쪽으로 그때처럼 그냥 숫자 1번만 보내주세요. 1번 혹은 바운스까지 보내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저한테 연락 주셔야 답장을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여러분들 일단 저한테 연락 주셔서 대응집과 함께 그 타점 받아 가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계속 강조드리는 거, 락업 해제에 맞춰서 세력들은 본격적으로 2주, 3주 전부터죠. 이렇게 인위적으로 차트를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 이후에 본격적인 시세 상승과 함께 고점이 형성이 되니까 저희는 고점이 아니라 어깨 부근에서 안전하게 탈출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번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단타로 68%를 가지고 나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지금 그런데 이렇게 일정이 다 나왔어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타점을 다 보내드려도 얼마나 잘 따라주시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또 다 달라지죠. 가장 안타까운 건 모든 걸 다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어깨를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아무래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여기 고점까지 막 넘어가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도 타점, 자, 타이밍과 가격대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최저 부근에서 진입하셔서 타점 낮춰드릴 건데 자, 이것도 잘 지켜주시면 베스트이지만 뭐 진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혼자서도 잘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는 그렇게 강력하게 푸시 안 할게요. 다만 탈출하시는 구간만큼은요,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후에 엄청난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언제 또 복구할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번에 바운스토큰 한 가지만 제가 스포를 해드리자면 락업 해제 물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전고점이었던 부분, 여러분들 너무 쉽게 뚫고 올라갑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항상 바운스토큰은 이렇게 튈 때마다 가격으로 알려주죠. 거래량이 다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강력하게 튀어줄 거고요. 이거를 누가 더 먼저 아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라는 거. 바운스토큰은 늘 말씀드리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지금 뭐 이렇게 차트 완성도를 따질 때가 아니고 타이밍이 전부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러분들 저와 함께 타이밍 야무지게 잡으신다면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 빠르게 가능하면 좀 대응집 요청해 주신 뒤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또 문의사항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